예, 안녕하십니까. 현대투자연구소의 이종구 소장입니다. 이번 시간은요, 바이오 테마 대 아이티 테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오 테마 어, 종목을 갖고 계시는 분들은요, 뭐 세상을 다 얻듯이 어, 상당히 좋은 하루였고요. 아이티 테마를 갖고 계시는 분들은 뭐 조금 주가가 하락을 하면서 어, 상당히 낙심하는 그런 하루였습니다. 그러면 아이티 테마 갖고 계시는 분들 바이오 테마로 교체 매매를 해야 되느냐, 아니면은 순환매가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느냐, 그게 관건이 있죠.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화면에 보이듯이요, 이제 바이오주 종목별 뉴스에서요, 최근에 바이오주가 가장 강하게 먼저 움직였던 종목이 메지온이죠. 구월 이십육일 날 미국 심장협회 주관 학회 초청 소식에 주가가 상승을 하기 시작했고, 바로 어, 그 다음에 이제 에이치엘비가 구월 이십구일이죠. 어, 유럽 종양학회에서 어, 리보세라닙 글로벌 임상실험 삼 상을 통해 약효가 입증됐다고 발표하면서 상한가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또 십일일 날 합병건이 나왔죠. 음, 엘리바의 와의 합병을 위해 미국에 설립한 자회사 에이치엘비 유에스에이와 엘리바 간의 합병 계약이 체결됐다, 그런 내용이에요. 그러면서 계속적으로 어, 바이오주를 이끌고 있고, 이제 그 다음에 올라갔던 것이 신라젠입니다. 시월 일일 날 아, 페사백 선행요법으로 사용한 임상 일상 결과 간 전이성 대장암 환자에 완전히 소멸되는 결과를 얻었다. 그죠? 그리고 어, 사 일이죠. 시월 사일 날 세계적인 자산운용사, 어, 블랙록이 지분을 늘렸다. 근데 지분 늘린 게 실질적으로 한 삼만 주밖에 안 돼요. 근데 원체 바이오주에 매기가 몰리면서, 어, 신라젠의 주가를 한 단계 더 끌어올리는 역할을 했습니다. 이제 그 다음에 움직인 것이 이제 헬릭스미스죠. 어, 실질적으로 헬릭스미스가 지난 구월 이십사일 날 임상 삼 상 연기죠. 근데 실질적으로 실패라 봐야겠죠. 그것을 지나면서 아까 말씀드린 메지온이 구월 구월 이십육일서부터 움직이기 시작해서 다시 또 헬릭스미스가 칠 일 자체 임상 성공 소식에 상한가를 끌고 나갔습니다. 그리고 바로 또 시월 십날이죠. 어, 코오롱생명과학에 대해서 인보사에 막힌 코오롱생명과학 위탁생산 사업 적극 진출하면서 또 코오롱생명까지 상한가로 진입하는, 계속적으로 바이오주의 확산을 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오늘도 또 나왔죠. 네이처셀인데 미국 바이오젠의 알츠하이머 치료제인 아두카누맙 임상 삼 상 성공에 따라서 네이처셀이 미국 식품의약처죠. 에프디에이 알츠하이머 줄기세포 치료제 알케이 오스템의 예, 일 다시 이상 임상 실험을 완료한 단계이기 때문에 또 상한가 계속적으로 확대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정부 차원에서도 뭐 계속적으로 좀 억제책을 나오죠. 예, 지난 시월 십칠일이에요. 어, 금융당국이 제약, 바이오 투자 주의를 촉구를 했죠. 그리고 또 헬릭스미스는 지난 칠일, 아, 십육일이죠. 골드만삭스가, 어, 신약 후보 물질 브이엠 이공이의 임상 삼 다시 일상의 새로운 리스크 요소 발견으로 임상 성공 확률을 낮춘다면서 목표가를 이십사만 원에서 육만 사천 원까지 하향하는 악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악재, 지난 시-, 에, 십육일하고 십칠일 날 주가가 덜커덩 했지만은 바로, 어, 회복을 하면서 또 새로운 상승세를 이끌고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바이오주가 쉽게 꺾이는 그런 양상은 전혀 아니다라는 음, 그런 말씀을 드리는데, 한번 차트 모양을 한 번씩 보죠. 음, 아까 말한 대로 제일 먼저 어떤 움직였던 것이 메지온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구월 이십사일 날 예, 헬릭스미스의 임상 삼 상 연기인데 실패로 봐야 돼요. 그러면서 하한가 들어가고 조금 밀리다가 이 메지온이 바로 예, 말씀드린 구월 이십사일부터가 이제 시작해서 이십육일 날 십육 퍼센트 올라갔죠. 장중에 이십삼 퍼센트. 이것이 이제 이끌고 나갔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서 지금 이게 얼마입니까? 이십만 원까지는 좀 돌파가 되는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거의 백 퍼센트 났죠. 메지온 같은 경우는 다음 달에 임상 삼 상 결과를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결과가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최근에 상승세를 이끌고 있는 바이오주들의 찬물을 끼얹느냐 아니면 더욱더 연말까지 끌고 가느냐가 아마 판가름이 날 것 같습니다. 예, 이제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에이치엘비죠. 구월 이십사일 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이 자체적으로, 어, 상, 성공을 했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어, 상한가로 들어가고, 그렇죠? 에이치비 같은 경우는 오만 원에서 출발해서 거의 지금 이십만 원. 어제 너무 이제 과열권에서 오늘 거래 정지가 됐는데, 뭐 지금의 상승 흐름, 음, 충분히, 예, 상-, 더 추가적인 흐름상 좋다라는, 어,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신라젠이, 예, 그 다음에 올라갔고요. 그렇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시월 일일이죠. 그리고 시월 사일 날 합병권 나오고, 오늘 상한가 들어갔어요. 신라젠. 예, 사천사백오십 원 올라가서 만 구천삼백 원. 그 지난, 예, 임상 실패에 따른 그 가격대까지, 예, 충분히 지금 회복시켜주는, 어, 상한가 세 번 맞았죠. 이제 세 번째 맞은 가격대 이상은 지금 올라가고 있는 모습. 뭐 내일만 하루 치면 이제 두 번째 하한가 가격대까지, 예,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죠. 최근에 뭐 거래량이라든지, 어, 상당히 강한, 음, 시장의 모든 돈을 유입을 시키고 있는, 음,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아까 말한 대로 이제 헬릭스미스, 그렇죠? 얘로서 마지막 끝을 알리는 신호가 나왔고 뒤늦게 따라가는, 음, 그런 모습이죠. 뭐, 이, 이거는 이제 유무상 증자도 많이 했고 해서 아마 어느 정도 한 십오만 원 내외까지는 뭐 추가 여력이 있지 않나요. 어, 그런 말씀을 드리고, 그러면 이제 코오롱 생명과학, 그죠? 계속적으로 매기가 확산된다는 얘기는 이 업종 자체가 상당히 강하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오늘 이제 네이처셀, 예, 치매죠? 어, 알츠하이머, 어, 고엔 치료제가 성공했다는 얘기 나오면서 그 관련주 네이처셀도 오늘 상한가. 자, 네이처셀. 지금까지 차트 모양 보면 전혀 움직일 그런 모습은 전혀 아니죠. 근데 작은 재료에도 상한가가 들어간다는 얘기는 지금 온통 매기가 바이오주에 쏠렸다. 음, 그래서 뭐 안 갖고 계시는 분들은 제가 이제 마지막 분야에서 한 종목 추천을 해 드릴 텐데, 예, 이렇게 크게 올라가는 종목 지금 따라가기는 상당히 리스크가 크죠. 변동성이 너무 크니까는. 그래서 덜 오른 종목 중에서 한 종목을 선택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최근에 이렇게 바이오주가 급등을 하고 있는데, 에, 어떠한, 음, 기사들이 나오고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기 전에, 에, 저희가 이제 또 지난주 일요일 날 강연회를 했었죠. 어, 생각보다 저희들의 이제 이 유튜브 상으로는 인터넷이기 때문에 이 오프라인 쪽에는 별로 안, 참석을 안 할 걸로 봤는데, 그래도 생각보다는 좀 많은 분들이 예, 참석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요번에도 시월 이십칠일 일요일이죠. 오후 두 시부터 다섯 시. 장소는 이제 강남이 아니고 강북 쪽에서 열립니다. 예, 을지로에 있는 국토호텔 지하 일 층이죠. 지하철 이 호선하고 오 호선에 있는 을지로 사가역 십 번 출구에 나오면은 한 오십 미터 되나요? 한 일, 이 분 거리에 있으니까 아마 찾기는, 아, 지, 지난번보다는 훨씬 쉬울 겁니다. 참가비는 이만 원이고요. 강의 주된 내용은 삼성전자, 요번에 오만 원 돌파됐죠. 뭐 제가 두 번에 나눠서 삼성전자에 대해서 언급을 해드렸는데, 목표가 십만 원 논리와 중장기적 전략, 그러면서 삼성전자가 아이티 섹터를 이끌고 갈 수 있다라는, 음, 그런 내용이고요. 그리고 이제 바이오주죠. 에이치엘비, 메지온에 의한 핵심 주도주 후보군을 공개를 할 거고, 그리고 이제 아까 말한 대로 삼성전자가 반도체라든지 디스플레이, 예, 폴더폰, 예, 핵심주를 에 대한 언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 많은 참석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최근에 바이오주가 크게 상승하고 있는데 시장에서는 어떻게 보고 있는지 한번 볼까요? 예, 요 기사가 이제 오늘 아, 아침에 나온 기사죠. 예, 보면은 이제 에이치엘비를 필두로 바이오 기업들의 주가 변동성이 극단적으로 커지면서 주식시장의 자금을 빨아들이고 있다.
급기야 이십일 개월 만에 어제죠. 코스닥 일 위 자리가 뒤바뀌는 등 시가총액 순위도 지각 변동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어, 그런 내, 내용이에요. 그리고 보통, 예, 통상 거래 대금 있죠. 하루 동안에 거래된 대금이 보통 삼성전자가, 어, 계속적인 일 위를 해왔는데 어제는 삼성전자가 오천사백칠십육억을 기록하면서 사 위로 떨어졌다 그랬죠. 일 위부터 삼 위가 바로 이 바이오주입니다. 에이치엘비. 그죠? 일조 천육백억 됐어요, 어제요. 그리고 신라젠 오천구백억, 그리고, 어, 헬릭스미스가 오천팔백억. 이 세 종목이 일, 이, 삼 등하고 삼성전자가 사 등을 했다. 그 얘기는 시장에 온통 인기 있는 바이오주의 쏠림이 강하다라는 어, 그런 내용입니다. 자, 이제 오른쪽에 보면은 이제 대규모, 어, 숏커버가 주가 상승 가속화 과열 우려도 있는데 또 긍정적으로 보는 분도 있고 한 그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오주의 폭발적인 시세는 에이치엘비에서 비롯됐다. 지난 구월 말 아까 말씀드린 거예요. 어, 임상 삼 상에 성공했다는 내용이고, 여기에 이제 숏 커버링, 이제 공매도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차잔고하고 공매도 이제 구분을 해야 되는 게, 예, 대차는요, 주식을 빌리는 겁니다. 아직 매도를 안 한 상태, 그러니까 빌리기만 한 거고, 빌렸다는 얘기는 공매도를 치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단계죠. 그거를 매도를 먼저 치는 겁니다. 그래서 주가가 하락하면은 내가 만약에 이만 원에 어떤 주식을 빌려서 이만 원에 매도를 걸고 그것이 뭐 만 오천 원이나 만 원 가면 그때 사서 주식으로 갚는 거죠. 예, 그래서 공매도는 실질적으로 매도한 물량입니다. 근데 주가가 내가 만 원에 빌려서 만 원에 매도를, 공매도를 쳤는데 주가가 만 오천 원, 이만 원, 지금 같이 에이치엘비가 사, 오만 원대에서 지금 이십만 원, 손실이 무지 크죠. 그럼 다시 되사는 겁니다. 그게 숏 커버링입니다. 이제 그의 영향이 미친다는 얘기죠. 이제 그래서 주가가 더욱더, 어, 탄력을 받고 있다라는, 어, 그런 내용이고, 그러면서 이제 시장은 이제 그러면서 이제 부정적으로 보는 사람들은 바이오주들의 주가가 과열 양상을 보이고 있는 것 같아 다소 불안한 것이 사실이라며, 신용잔고가 늘어나고 있는 점도 거품이 빠질 때 반대매매 탄환이 될 수 있어 주의해야 하는 대목이다라는 어, 그런 내용이에요. 그러면서 이제는 실질적으로 지금 공식적으로 에프디에이에서 승인 난 것은 없습니다. 아까 말한 대로 자체적으로, 어, 임-, 결과가 효과가 있다라는 그런 얘기뿐이에요. 그래서 이제는 계약금리 큰 대규모 기술 수출을 하든지 아니면은 신뢰성 있는 에프디에이라든지 그런 글로벌 임상 데이터 발표, 또 상업성이 큰 신약 후보 물질 발굴 등이 같은 검증이 필요하다라는 어, 그런 말씀인데, 아까 말씀드려서 십일월 달에 메지온이 임상 삼 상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데 그 결과 여부에 따라서 한번 꺾이느냐 아니면은 더욱더 큰 폭으로 연말까지 상승이 이어지느냐가 결정이 날 거다라는, 음, 그런 말씀을 드렸고, 근데 여기 이제 K, 케이티비죠. 투자증권에서는 아니다. 현재 국내 증시는 여러 글로벌 악재 속에 일희일비하는 장을 거듭하고 있고, 이러한 상황은 주식, 펀더멘탈과 괴리가 큰 순환매 수급 장세를 탄생해서 수급입니다, 지금. 그러니까 어떠한 실적이 아니면은 아까 말한 대로 어떠한 결과가 나와서 주가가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그동안 약세였던 분위기가 반전되면서 수급에 의해서 움직이는 거라는 거죠. 지금 장이 이러한 매매 패턴이기 때문에 네, 오히려 지금 이러한 종목에 들어간다. 특히 아까 말한 숏 커버링의 종목에 집중되는 종목을 우리가 봐야 된다라는 어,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저는요, 우리가 보면은 이제 대세 상승, 그러니까 주가가 크게 올라갈 때 정부에서 억제책을 많이 내놓습니다. 그러면은 한두 번, 그럼 발표가 나왔을 때는 한 번 꺾였다가 다시 가죠. 이번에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예, 헬릭스미스에 대해서 부정적인 보고서라든지 아니면 금융당국에서 바이오에 대한 과열, 예, 리스크에 대한 부담을 주는 예, 그런 신호를 보낼 때 주가가 하루 꺾이다 또 다시 가죠. 이런 것들이 최소 세 번 이상 나와야지 주가가 꺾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과열권일 때는 억제책이죠. 뭐 기금 물량을 내놓는다 그런 얘기가 나옵니다. 근데 처음 일 차, 이 차 때 무시하고 주가가 계속적으로 올라가는 경우가 많죠. 반대로 하락장에서는 주가가 계속 하락하면 정부에서 부양책 나오죠. 부양책 나오면 하루 이틀 떴다가 다시 빠집니다. 그러니까 지금처럼 이런 부정적인, 음? 억제책이 나오면은 주가는 쉽게 꺾이지 않아서 크게 걱정은 하실 필요는 없다. 그냥 갖고 계시는 분, 단순히 신규로 매수하시는 분들만 조금 예, 가격 리스크가 있으니까 조심을 해달라는 것 뿐이지, 갖고 계시는 분들은 조금 더 즐겨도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요. 예, 이제 새롭게 움직이는 종목, 그러니까 지금 뭐 헬릭스미스라든지 에이치엘비, 에이치엘비에서 뭐 지금 뭐 이십만 원, 오만 원짜리 이십만 원 네 배 이상 올랐습니다. 그런 종목 쉽게 손가기 힘들죠. 그러면 어떤 종목, 새롭게 출발할 수 있는 종목이 뭐냐? 한올바이오입니다. 안구건조증 치료제 임상 삼 상 결과 발표 임박해서 한국증권이죠. 안구건조증 치료제 에이치엘 공삼육의 임상 삼 상 결과 발표가 임박했으며 이는 주가에 강한 모멘텀으로 작용할 전망이다라며, 내년 일 분기에 아마 최종 결과는 아직 시간 여력이 있죠. 그래서 너무 빠르면은 그 결과에 따라서 주가가 또 희비가 갈리는데 내년 일 분기 아직 시간이 있죠. 그러면 이러한 재료만 갖고도 바이오주가 흐름이 좋으니까 더욱더 올라갈 수 있다는 내용이에요. 글로벌 임상 실패 계속되는데 바이오주에 계속 돈이 몰린다는 얘기예요.
한국벤처캐피탈협회에 따르면 올해 벤처캐피탈의 바이오헬스 분야 투자액이 사상 처음으로 일조 원을 넘어설 것 전망된다. 이미 팔월까지 투자액이 팔천사백억으로서 지난 예, 일 년 동안 나왔던 팔천사백억을 넘어섰다는 얘기죠. 그러면 일조 훨씬 넘어가죠. 그러니까 돈이 최근에 임상 실패가 계속 나왔는데 돈이 계속적으로 몰린다는 얘기예요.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서 폭발한 게 최근에 이러한 바이오주들의 큰 폭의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다라는 그런 내용이고, 아까 요 말고 한 가지가 더 있는데요. 음, 아까 말했던 이제 그, 예, 그 공매도에 대해서 통상 연말에 가면요, 이 대체거래 잔고가 급감한데, 그러면 좀 공매도 세력은 상당히 불리하죠. 지금 주가가 많이 올라가서 손해가 가서 숏커버링도 들어가는데 버틴다 해도 연말 배당이나 주주총회를 위한 주주명부 확정을 앞두고 있어서 주식을 빌려줬던 기존 주주들의 주식 상환을 요구하는 경우가 많다. 그러니까 지금 상당히 공매도 세력한테는 불리하다. 그 얘기는 주가가 좀 더 상승할 수 있다라는 어, 그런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한올바이오파마 지금 크게 올라간, 우리가 여태까지 설명했고 했던 종목들은 부담이 아까처럼 차트 모양 봐도 상당히 부담되죠. 근데 한올바이오파마는 오늘 같은 날도 삼백오십 원 어, 하락했습니다. 삼만 사천오백오십 원. 오늘 바이오주가 예, 모든 증시에 돈을 끌어 마시면서 크게 올라갔는데 얘는 삼백오십 원, 한 일 퍼센트 하락했죠. 자, 크게 한 팔 퍼센트 지난 시월 이십일일 날 상승하고 이틀 조정 양상 잘 받았다는 얘기예요. 지난 언제입니까, 요 날이? 예, 시월 칠일 날도 한 장중에 십육 퍼센트 가고 십이 퍼센트로 마감했대. 또 이후에 좀 조정 양상을 받지만은 또 추가적인 상승이죠. 그때도 보면은 시월 칠일이죠. 개인, 예, 개인이 십사만 주 정도 매도하고 외국인 기관 쌍끌이매수 들어오죠. 최근에도 팔 퍼센트 뜰 때 이십일일 날 개인들이 이십육만 주 팔았어요. 어제 소폭 백 원 하락하는데 개인들이 오만 팔천 주 팔았죠. 오늘은 개인들이 삼만 팔천 주. 그동안에 매도한 것보다 매수량이 작죠. 그 얘기는 이 종목 끌어올렸던 주체 세력들의 매도가 그만큼 작았다. 그러면 팔고 도망가는 것이 아니라는 얘기죠. 그리고 아까 말한 대로 삼상 임상 결과가 내년 일 분기에 아직 시간 많이 남았어요. 결과 나오려면. 그러면은 그 기대감으로 지금 장 흐름의 바이오주가 맞기 때문에 충분히 상승할 수 있다는 얘기죠. 조정 이틀 잘 받았으니까요. 오히려 크게 올라간 종목보다는 이렇게 조정받는 종목 위주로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갖고 있는 바이오주들 갖고 계시는 분들은 좀 더 끌고 가고, 새롭게 매수를 나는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새롭게 출발하는 한올 바이오가 낫다라는 그런 말씀 드리고, 자, 그러면은 이제 아이티 자, 오늘 뭐 모든 종목들이 거의 대부분 하락이죠. 뭐 OLED 관련, 우리가 보면 이제 주로 덕산 네오룩스 소재 업체라고 했어요. 요 종목 하나 보고, 다음에 이제 스마 관련주죠. 뭐 케이에이치파텍, 세경하이텍 크게 올라갔고, 코리아써키트 그렇고, 비에이치는 뭐 오늘도 제가 보기에는 오늘도 플러스 나왔는데 이게 크게 올라간 거 충분한 조정이 나올 때까지 좀 기다려야겠죠. 오히려 이제 대덕전자가 오늘, 어, 조금 마이너스 폭이 컸습니다. 요 종목 한번 봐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비메모리, 비메모리 중에서도 오늘, 어, 요 이엔에프 테크놀로지, 그쵸? 우측에 있죠. 요건 조금 더 강한 모습이고, 나머지 우리가 최근에 네패스에 대해서, 어, 언급을 해드리는데, 한번, 음, 네패스, 네패스가 상당히 큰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 그죠? 삼성도, 음, 탐할 만한. 그리고 최근에 삼성전자가 비메모리 부분에 예, 합병을 많이 지금 고려하고 있다 그러죠. 아마 뭐 거기서 조금만 언급만 대줘도 네패스는, 음, 크게 올라갈 수 있다라는, 어, 그런 말씀을 드리고, 자, 그리고 이제 최근에 했던 것이 이제 파이브지죠. 파이브지도, 어, 지금 상당히 먼저 크게 올라가고 좀 조정을 받는데, 어, RFHIC, 우리가 이제 크게 강조했던 종목이죠. 또 네 종목을 한번 진단을 해 드리도록 어, 하겠습니다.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네패스 먼저, 그렇죠? 오늘 구백 원 거의 삼 퍼센트 하락했죠. 이만 구천칠백 원. 뭐 네패스뿐이 아니라 전체적인 종목들이 에, 바이오에 눌려서, 어, 길을 전혀 못 비고 거의 다 마이너스예요. 근데 뭐 추세 이탈 그런 김이 전혀 안 보이죠. 그렇죠? 오늘 이만 구천칠백 원 조금 삼만 원 깨진 거는 조금 아, 아쉽지만은, 어, 충분히 뭐 안정적인 그런 모습으로 거래량도 육십팔만 주 전일보다 소폭 증가했어요. 근데 수급상황 보십시오. 오늘 주가가 하락하는데 외국인들이 십일만 주를 걷어, 걷어갔다는 얘기예요, 오히려. 이제 물론 이제 그 물량의 대부분이 기관이 매도를 했고, 기-, 개인도 한 만 주 매도했지만, 사실 이제 이런 분위기, 만약에 네패스가 안 되는 분위기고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빠지는 그런 추세라면은 반대로 외국인하고 기관들이 매도하고 개인들이 언제입니까? 지난 뭐 시월 십칠일, 그렇죠? 아니면은 뭐 십일월 십일일처럼 오히려 이렇게 외국인이라든지 기관들이 매도를 하고 그 물량 대부분을 개인들이 받아줘야 되는데 전혀 그렇지 않았다. 그냥 오늘 빠진 거는 시장 분위기상 어쩔 수 없었다는 얘기고, 그래서 오히려 계속적으로 말씀드린 삼만 원 밑에서는 네패스는 매수 관점으로 보자라뇨. 어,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알에프에이치아이시죠? 어, 파이브지 쪽이에요. 예, 파이브지 오늘도 알에프에이치 한 육백오십 원 해서 사만 원을 겨우 걸쳤네요. 장중에는 그래도 조금 상승하는 그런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사만 천삼백오십 원까지 갔었네요. 한 일 점 사 퍼센트 정도.
예, 그렇지만 아까 말한 대로 뭐 전, 오늘 뭐 전체적인 흐름이 다 그러니까는 이제 어쩔 수 없이 시장 분위기상, 어, 밀리면서 조금 되밀렸는데, 그래도 아침에 낮게 출발했다가, 어, 오후에 한 열두 시 넘어서, 어, 좀 상승하는 그런 모습이 나왔죠. 그죠? 예, 그런 모습인데 크게 뭐 걱정할 필요는 없다. 근데 시장 분위기고 사만 원. 지금 이 알에프에이치씨 같은 경우에는 삼 분기 실적 적자 전환, 그죠? 뭐 실적이 삼 분기 실적은 다 나쁠 걸로 봤지만은 그래도 흑자가 좀 나올 걸로 봤는데 적자까지는 전환됐고, 사 분기도 그렇게 뭐 삼 분기보다는 좋아지지만은, 음, 완전히 크게, 어, 올라가지 않죠. 근데 내년부터는 실적이 올해보다는 엄청난 레-, 음, 점핑이 된다 그러죠. 그런 관점이면 더 이상 뭐 사만 원 내외는, 음, 충분히 지켜줄 수 있고, 또 지켜줘야 돼야지 이 종목이 주도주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판단이기 때문에 뭐 알에프씨 오늘 그리고 뭐 최근에 좀 주가가 실적 부진에 따라서 하락했지만은 향후에 엄청난 실적이 기다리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더 이상 밀릴 것은 없다라는 그런 말씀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바이오주 강하면서 했지만은 지금 아이티 섹터를 갖고 계시는 분들은 순환매를 기다리면서 조금 버텨야 할 때가 아닌가. 이거를 팔고 지금 바이오주로 간다. 글쎄요. 어, 그만큼 좀 리스크가 커진 거죠. 아까 말한 대로 내가 좀 현금 여력이 있어서 아까처럼 들어오른 한, 한올 바이오 정도는 뭐 매수를 해도 되고, 아니면 내가 종목 알에프에이치씨를 다 팔고 가기보다는 내가 종목을 만약에 세네 종목 있다. 그러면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씩 팔아서 뭐 가는 것은 상관없지만 다 팔고 가는 것은 저는, 어, 반대한다. 항상 리스크를 안고 하지는 말자라는 어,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덕산 네오룩스죠. 한번 볼까요? 덕산 네오룩스. 예, 덕산 네오룩스도 오늘 한 이백 원, 한, 아니, 오백 원, 한 이 퍼센트 빠졌네요. 이만 삼천오백 원. 그죠? 자, 이제 연중 고점을 돌파를 하고 어제 오늘, 어, 소폭, 어, 조정을 받는데, 다른 종목에 비해서 덕산 네오룩스는 좀 오히려 밑꼬리를 달아줬죠. 뭐 거래량은 오늘 뭐 크게, 예, 되진 않았어요. 아, 어제보다 소폭 감소죠. 오늘 이십이만 주, 전일 이십팔만 주. 그러니까 큰 의미는 부여를 안 해도 되겠죠. 그렇죠? 뭐 오늘 좀 밑꼬리가 달았어도 대량 거래가 터져서 밑에 됐으면 의미를 부여를 하겠지만은 그냥, 예, 시장 흐름상, 아, 그냥 숨고르기가 뭐 다른 종목처럼 받았다라고 보시면 돼요. 오늘 오전에도, 어, 말씀드렸죠. OLED 투자가 내년에 엄청나게 좋아진다 라는 그런 보고서가 오늘도 나왔죠. 뭐 대부분 우리가 아는 내용이에요. 일단 먼저 삼성 디스플레이가 십삼 조 OLED 투자했죠. 그리고 중국도 OLED 최근에 한 달 동안 발표한 게 십오 조죠. 또 여기에 스마트폰에 관한, 음, 그런 소형 OLED 투자도 크게 크다 그러죠.
금년에 스마트폰 파이브지가 한 이천이백만 대 판매가 되는데 내년에는 일억 구천만 대 된다 그러죠. 한 일곱 배 반. 거기에 다 OLED 들어가면은 소형 엘이디, OLED도 크게 수혜를 받을 수 있다는 얘기. 그리고 어, 지난 이천십육 년, 십칠 년 사이에 일 차 소형 OLED 투자가 했을 때 십오조 했는데 그때 주가가 지금보다 훨씬 많이 갔죠. 근데 지금은 중국도 끼고 또 엘지 디스플레이도 중국 시안하고 또 이 국내에 있는 파주에 있죠. 엘시디 부분을 지금 이제 폐쇄하고 거기다 이제 OLED 깔죠. 그러면은 그때 일 차 이천십육 년, 십칠 년보다 훨씬 더 큰 장이 투자가 열리는데 주가가 이 정도로 끝나진 않겠죠. 단순히 지금 바이오주에 밀려서 조금 주춤하고 있지만은 뭐 아무리 좋은 종목도 계속적으로 갈 수 없겠죠. 그렇죠? 그러면 이제 거기 한번 쉴 때 이러한 종목들 다시 순환매로 돌 수 있다라는 어, 그런 판단입니다. 그리고 이제 대덕전자죠. 예, 대덕전자가 조금 생각보다, 그러니까 이 치고 갈 자리, 그러니까 특히 이제 어제죠. 어제도 이제 이 종목에 대해서 언급을 해드리면서 이 윗꼬리에서 거래가 제일 많이 됐어요. 그렇죠? 치고 빡 치고 나가야 될 자리에서 못 치고 나갔다는 얘기. 그러면은 뭐 한 최소 이, 삼 일은 조정 받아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오늘 생각보다는 조금 조정폭이 컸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대덕전자는 지난 악재가 터졌을 때 저점인 만 오십 원을 깨지 않는 선에서는 뭐 그냥 홀딩을 하고 나중에 이것이 깨지면 이때는 한번 손절을 쳐야 됩니다. 예, 그리고 어저께 윗꼬리 부분에서 거래가 좀 실렸기 때문에 뭐 자연스럽게 조정은 좀 이어질 수 있는데 크게 아직 훼손되는 그런 분위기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 말씀드린 종목들, 뭐 이 종목뿐이 아니라 아이티 섹터에 있는 우리가 계속적으로 언급을 했던 테마가 살아있는 그런 종목들은 조금 더 어, 인내하면서 기다려야 할 때가 아닌가. 어차피 다 재료들이 있습니다. 그 재료들 언제, 언젠가는 부각이 시장에서 될 거다. 이슈화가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은 치고 나가는, 나가는 거죠. 단순히 최근 바이오주 가는 것은 그동안 낙폭과대에 따른, 따른 반등 차원으로 보자. 아직 실적이라든지 뭐가 크게 터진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것은 이제 어느 정도 선에 올라가면은 또 스톱이 되겠죠. 그죠? 그런 관점에서 그래서, 어, 지켜보자라는 말씀드리고, 그렇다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바이오주도 지금 쉽게, 에, 물량 매도하지 말고 끌고 가자라는, 갖고 계시는 분만 끌고 가자. 왜냐하면요, 우리가 이제 이게 한번 돼서 우리가 바닥권에서 움직일 때는 아까 말대로 뭐 삼 일 정도 상승하고 십 퍼센트 넘으면 보통 조정 받아요. 근데 이미 바이오주는 그 단계를 넘어섰어요. 어디까지, 얼마까지 갈지는 누구도 모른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 나름대로 섣부른 목표가를 정해놓고 거기서 이익을 실현하기보다는 한번 끝까지 가는 것이 오히려 수익률 극대화가 될 수 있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예, 이렇게 해서요. 오늘 이제 아이티 섹터 대 예, 바이오인데 오늘은 뭐, 뭐 바이오 섹터가 월등하게 예, 이긴 음, 그런 하루였습니다. 그래서 바이오주 전혀 안 갖고, 우리가 이제 셀트리온 말씀드렸죠. 어, 이십만 원 정도에서 이십이만 원 정도 목표가 있는데 오늘 이십만 원 돌파됐다가 조금 다시 되밀리는 모습인데, 조금 더 바이오주들 테마들 흐름 강하니까는 좀 더 끌고 가도 된다라고, 신규로는 한올바이오가 훨씬 낫다라는 말씀드립니다. 예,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은요, 아시죠? 어, 구독, 좋아요 어, 꼭 눌러 주시기 바랍니다. 예, 내일 다시 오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이티 섹터 갖고 계시는 분들 너무 속상해 하지 말자라는 말씀을 당부를 드립니다.